남승교 권사님, 하루하루가 참 빨리 가죠. 하루가 빨리 가, 하루하루가. 지수선 집사님 그래요, 안 그래요?
예, 빨리 가요.
그러니까
그래도 비 오고 나니까 많이 시원해졌어.
좀 온도가 한 2도는 내려가는 것 같아요.
예, 그래요.
1도, 2도만 내려가도 이렇게 시원한데.
많이 시원해졌어.
얼굴이 이쁘다, 얼굴이.
뭐 일하느라고 그렇지.
예, 어제 그 이용란 집사님 집에 뭐 갈 일이 있어 가봤더만 딸이요. 이렇게 분순의 엄마가 계셔. 내가 막 가니까 막 울어. 서울에서 막 전화가 왔대. 어머님이 많이 안 좋다고.
어,
막 울어. 아이고, 그래도 막 서서 울대. 서서 울어.
엄마 보러 간다 그러지만 안 갔더라고, 아직.
분순 엄마는 있더라고요.
아직 간다 그랬는데 아직 안 갔더라고.
울어. 예. 근데 좀 서운한 말이지만은 인생은 한 번은 갑니다.
야, 누구나 한 번은 가야지 지나니까.
우리가 그걸 받아들일 줄 아는 믿음의 신앙인이 돼야 됩니다. 한 번은 가는 거 어쩔 거예요. 그게 한 번은 태어나도 한 번은 가는데, 그래도 우리 이용란 집사님들, 그래 주일마다 회관 뒤로 이렇게 늘 걸어오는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해요. 그렇죠? 뭐 몇 년 전까지는 시도 안 하고 왔는데, 이제 2, 3년 전부터는 꼭 오면은 3번, 4번을 걸어오다가 쉬다가 그렇게 이제 오시고, 또 이렇게 늘 또 숨이 차고, 늘 그러신다 그래요. 예. 참, 그거, 예, 그런 말 들을 때마다 참 우리 인생은 뭐 나이 앞에는 할 수 없고 또 갈 때는 가야 되는 게 우리 인생인데, 그래도 우리 이용란 집사님이 그동안에 믿었던 그 믿음 늘 변치 않고, 예, 천국 소망하며, 예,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이용란 집사님 될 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아멘.
우리 다 같이 한번 이용란 집사님 생각하면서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이 찬양 한번 하고, 예, 우리 다 같이 주께 더 가까이 원하 내 주를 가까이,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하. 내 주를 가까이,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하. 천성에 가는 길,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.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하. 천사나 천성에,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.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. 아멘. 아멘.